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말씀 창고의 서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슈퍼땡스로 저희 채널을 응원해주세요. 항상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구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배 규례에 대한 내용들, 성소에 대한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성전과 성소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이 필요합니다. 그 내용들은 제가 예전에 레위기 묵상을 할 때에 올려놓았던 자료들이 있으니 레위기 재생 목록을 통해서 참조해 주시고 성전과 성막의 의미, 그리고 제사장들이 어떠한 옷을 입고 제사를 드렸는지, 그것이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 더 깊게 말씀을 통하여 생각해 보시고 묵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 레위기 내용을 바탕으로 하여서 성전에서 예배드리는 것이 어떠한 의미가 있고 또한 예수님과 어떠한 관계가 있는지 그 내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일 절부터 말씀입니다. 첫 언약에도 예배 규례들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장막이 세워졌는데 그 안에는 촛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었습니다. 이곳은 성소라고 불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휘장 뒤에는 지성소라고 불리는 장막이 있습니다. 이곳에는 금으로 만든 분향제단과 전부를 금으로 입힌 언약궤가 놓여 있습니다. 이 언약궤 안에는 만나를 담은 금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는 속죄의 자리를 덮고 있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는데 이것들에 대해 지금 자세히 말할 수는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갖춰졌고 제사장들은 항상 첫 번째 장막으로 들어가 제사를 행합니다. 그러나 두 번째 장막 안에는 대제사장만이 일 년에 단 한 번 들어가는데 피가 없이는 절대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이 피는 그 자신을 위하고 또한 백성이 알지 못하고 지은 죄를 위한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성령께서는 첫 번째 장막이 서 있는 동안에는 지성소로 들어가는 길이 아직 열리지 않은 사실을 보여주십니다. 이 장막은 현 세대를 위한 비유입니다. 이에 따라 드려진 예물과 제물은 제사하는 사람의 양심을 온전케 할 수 없습니다. 그것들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의식들과 관련된 것들로서 단지 개혁의 때까지 부과된 육체를 위한 규례들에 지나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첫 언약과 첫 장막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첫 언약과 첫 장막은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내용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집트에서 나온 그들은 여전히 노예 생활을 버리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소위 말하는 노예 근성이 그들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구원해 주셨지만 여전히 그들은 이집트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래서 광야로 나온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도록 여러 가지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성소와 예배에 대한 규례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아갈 수 있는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먼저 주님께서 제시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또한 그 관계를 통하여서 성장하고 성숙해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광야의 예배 처소, 즉 광야 교회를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장막을 세우시고 그 안에 촛대와 상과 진설병 등을 놓게 하시며 그곳을 성소라고 부르셨습니다. 여러분, 장막 안에 성소와 지성소로 구분하셔서 성소로 들어갈 수 있는 사람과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을 제한해 두셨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언약궤가 있고 또한 언약궤 안에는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십계명이 기록된 언약의 돌판이 있는 것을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성전과 이 언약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들을 준비하게 하시고 거기에서 예배를 드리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 모든 것들은 각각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 의미는 상징적인 것이고 또한 실제적인 것이었습니다. 상징적이라는 의미는 하나님께서 만들라고 하신 그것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성품이 반영되었기 때문에 상징적인 것이고, 실제적인 것은 그곳에서 들어가 제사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죄 용서를 받고 하나님 앞에 진노를 면하게 되었기 때문에 실제적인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모든 것이 갖춰졌고 제사장들은 항상 첫 번째 장막으로 들어가서 제사를 행하였습니다. 그러나 지성소 안에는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일 년에 단 한 번 들어가는데 피가 없이는 절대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대제사장이 들어갈 수 있는 그 지성소, 그 지성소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아직 지성소로 들어가는 길이 열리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성전 뜰만 밟을 수 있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성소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점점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매우 좁음을 이 성막을 통하여서 주님께서는 보여주셨고, 특별히 지성소 안에는 대제사장이라고 하더라도 일 년에 한 번만 들어갈 수 있고 마음대로 들어갈 수 없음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신 이후에는 어떠한 일이 일어났습니까? 지성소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 그 성소의, 지성소의 휘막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습니다. 매우 두꺼운 천으로 이루어져 있는 그것이 누군가의 힘에 의해서 찢어진 것이 아니라 위에서부터 찢어졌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것을 찢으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지금까지 있었던 대제사장이라고 하더라도 일 년에 한 번만 들어갈 수 있는 그 지성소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누구든지 예수의 보혈을 힘입어 그 안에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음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따라서 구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장막은 현세대를 위한 비유입니다. 라고 말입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제사를 드려왔지만 그렇게 수없이 반복되는 제사를 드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심성은 변화되지 않았고 여전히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이 보내주신 예언자들의 메시지를 듣지 않으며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어리석은 일들을 저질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제사를 드렸지만 사람의 양심을 온전케 하지 못하고 단지 육체를 위한 규례들에 지나지 않았음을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를 드려도 우리의 삶이 변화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형식적인 예배에 불과합니다. 진정한 예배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양심을 온전케 하고 우리를 깨끗게 하고 변화된 삶을 살아가도록 만드는 것이 진정한 예배입니다. 그렇게 진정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예수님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소를 잡아다 갖다 바쳐도 우리의 마음은 오히려 더욱더 강팍해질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에 동물을 죽이고 그 피를 뿌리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자신이 사랑하고 애지중지하는 그렇게 사랑을 쏟은 동물이 눈앞에서 피를 흘리며 죽는 것을 보면서 죄의 무서움을 알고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고 하시는 마음이 담겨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그것을 오해하고 동물을 죽이며 고기를 먹는 것을 오히려 즐기는 악한 모습으로 변해갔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삶의 변화요, 진정한 회개요, 다시는 죄를 짓지 않고 죄를 미워하는 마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히브리서 저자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의식들이 있었지만 그것은 단지 육체를 위한 규례들에 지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그 첫 번째 규례들이 인간의 잘못으로 인하여 실패하였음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예수님이 이 모든 것들을 아시고 완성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하나님께로 이끌어 가시는 유일한 분임을 이야기하며 지금까지 예배를 드렸던 육체의 규례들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의 예배를 드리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야 됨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어떠한 사람은 성전의 뜰만 밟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떠한 사람은 성소 안까지는 들어가지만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지성소에 들어와서 주님을 만나기를 원하십니다. 어떠한 분은 예배를 드리러 오면서도 교회 안에는 들어오지 않고 주차장에 있다가 돌아가시기도 합니다. 어떤 분은 예배는 드리지만 마음은 다른 곳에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예배를 통하여서 주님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삶이 변화되는 예배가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주님을 만나는 예배, 그것이 진정한 예배인 것이죠. 오늘 말씀이 바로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받기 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형식적인 예배가 아니라 육체의 규례가 아니라 주님 앞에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지성소에 들어가서 주님을 만나는 일들이 일어나도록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과 또한 구약에 주신 예배의 규례들을 먼저 알고 그것의 의미를 알고 그것을 완성시키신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의미를 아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안에서 지성소에 들어가서 예배를 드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